안녕하세요, 폴리입니다. 오늘 약간 어, 아침에 출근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그 일본 관광객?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아침에는 모자를 조금 더 센 거를 쓰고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 오늘 머리 너무 안 감은 거 심각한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걸어오면서 옆을 봤는데 어, 약간 일본 관광객 같다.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출근을 했어요. 이거 요거 너무 요거 너무 좋아요. 이거 가성비 갑. 이 니트인데 건조해서 샀거든요. 그, 그때 그 제가 그 퇴사, 퇴사 얘기하지 말랬는데 애들이 그, 어, 정규직에서 계약직으로 바뀌는 그런 과정에서 그 퇴사 기념으로 어쨌든 그 친구가 사줄 때 같이 사줬어요. 이건 제가 찜을 했거든요. 이거 사실은 제가 둘 다 고르긴 한 거예요. 이거 사줘, 이거 사줘 이렇게 한 건데 얘 만 오천 원이에요. 근데 이제 포인트 주기 너무 딱 좋고 크기가 굉장히 낙낙해서 저한테 이 정도 낙낙이면 어 약간 그 건조에 들어가 보시면 그 모델이 입었을 때 굉장히 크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픽을 한 거거든요. 왜냐면은 이런 니트 재질의 이런 그 이름 또 까먹었어. 뷔스티에. 어, 뷔스티에는 찾기가 좀 힘들어서 되게 화려하거나 아니면은 꼭 맞거나 그래가지고 얘를 발견하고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좋아서 긴 바지에 이렇게 올블랙에 포인트를 하고 색깔이 너무 완전 찰떡궁합이죠. 델보랑 제가 그토록 사랑하다고 유튜브에 올렸던 그 델보 백이랑 같이 매칭을 하고 출근을 했습니다. 자, 오늘 하나 더 보여드릴 아이템이 있는데요. 아, 이거는 모자를 바꿨어야 돼요. 네. 어, 루비통 듀오 슬링백. 네. 이거는 보통 남자분들이 많이 매시는 거고 저희 회사 직원 건데요. 제가 오늘 꼭 이거 나 찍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예, 빌렸습니다. 근데 제가 매도 너무 멋있죠? 이거 조금 어, 수납 용도 많이 좋아하시고 이런 스타일 좀 좋아하시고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찰떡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어, 그 친구도 얘기해줬지만 이게 포인트가 돼가지고 되게 심심하지 않고 수납이 무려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이쪽도 돼요. 그래갖고 수납이 되게 많이 돼요, 생각보다.
얘는 가방을 멋으로 들고 다니는 것 같아요. 속에 아무것도 안 들었네. <laughs> 아무것도 안 들었어. 여기, 어, 라이터. <laughs> 네. 그리고 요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만약에 오른쪽에 메고 싶다 하면은 오른쪽에 이렇게 매시면 되고요. 얘를 왼쪽에 메고 싶다 그러면은 요거를 왼쪽으로 바꾸시면 돼요. 아니면 지하철 같은 데 탈 때 누가 내 가방 훔쳐가면 어떻게 할 때 이렇게 약간 앞으로 매실 수도 있고. 네, 제 생각입니다. 누가 아예 훔치면 안 되죠. 그리고 요런 키링 같은 부분이 있어서 자기가 달고 싶은 키링을 또 추가해서 다셔도 되고, 너무 예쁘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컬러감도 되게 이렇게 낮아 있어서, 채도 같은 게 되게 낮아 있어서 어느 옷에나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캐주얼하고 힙한 옷들을 입으신다면 너무 탐나는 템이네요. 어, 삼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진짜 탐나는데? 욕심부리면 안 되겠죠? 저는 이제 백수니까요. 그래서 요거까지 보여드렸고, 네. 또 남, 이거 원래 남자 건데 어쨌든 여자분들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모자는, 어, 밖에서는 제가 요거를 썼지만 이렇게 완전 세트죠. 네, 화려한 꽃무늬. 회사 내에서는 무리를 일으킬 수 있어서 약간, 어, 이렇게 잠잔한 걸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의 액세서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짠, 짠. 얘는 문신 아니고요. 뭐 까먹을까봐 쓴 거예요. 이 옷은 건조, 갖고 있던 티, 스며들다. 그리고, 어, 은근히 블랙 신발을 올해는 많이 신게 되네요. 끝.